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지부동산 공중에서 안광병입니다. 오늘은 토목공사가 완료되었고 양계장 신축 허가까지 나와 있는 넓은 목장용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이 위치하는 곳은 충청남도 홍성군 서부면 한적한 시골마을 야산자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선 매매 대상 토지의 총면적은 32,964제곱미터 9,971.5평으로 만평 가까이 되는 넓은 땅입니다. 용도 지역을 살펴보면 관리지역이 차지하는 면적이 75%이고 나머지 25%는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별로 살펴보면 목장용지의 면적은 23,961제곱미터 7,248평이고 전으로 된 면적은 2,314제곱미터 700평이고 뒤쪽에 임야 상태로 되어 있는 면적은 6,689제곱미터 2023.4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합치면 9,971.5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허가난 양계장 사업부지에 해당하는 면적은 25,596제곱미터 약 7,743평 정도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두 단계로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에 있습니다. 다음 허가받은 계사의 건축 면적은 9,554.7제곱미터 약 2,890평입니다. 계사는 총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윗단계에 3개 동, 아랫단계에 3개 동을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기계실과 관리동도 별도로 있는데요. 이것은 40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순수한 계사 면적은 6개 동 합해서 2850평이 되는 겁니다. 이 매물을 매매할 때 토지의 소유권과 허가권이 동시에 넘어가는 것이고요. 이 매물의 매매가는 40억 원입니다. 요즘에 축사 허가를 내려면 매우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사실을 굳이 설명 안 해도 잘 아실 것입니다. 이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임장해 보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이 매물은 저희 수지부동산 전속 물건인 만큼 매입을 원하시는 분을 위해 가격 조정에도 최선을 다해 드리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끝으로 교통관계를 말씀드리면 서해안고속도로 홍성톨게이트에서 여기까지 차량으로 10분에서 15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고요. 여기서 홍성시내 홍성역까지는 차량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감사합니다.